신학의 대중화, 대중의 신학화를 꿈꾼다. 모두를 위한 신학, 신학 Blockbuster 시작합니다. 오늘은 중세 종교사상 스콜라 학파가 이룬 업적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게 되는데, 그 전에 저의 순서가 또 제 순서라고 쓰고 홍쌤이 말하는 시간이라고 읽는, 네.
네. 네. 네. <laughs>
The Previously on 신학. 저 못하겠어요. 이거 목도 아파요. 다음에 좀 이렇게 사자 갈기 같은 것도 좀 준비해 주셔서 좀 다양한 시도를 좀 해봐야겠다 생각합니다. 다시 할게요.
네.
The Previously on 신학 Blockbuster
네, 지난 시간에는 중세 전성기인 십일 세기부터 십삼 세기를 어떤 주요 사건들 위주로 좀 살펴봤죠. 교황과 연관된 내용들이 많았어요. 십 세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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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십 세기. 아, 암흑시대. 이런 것만 기억해요.
<laughs> 십일 세기에 훌륭한 교황들이 등장해서 개혁운동을 일으켰었죠.
<laughs> 음. 그렇죠. 음,
그러면서 교황권이 강화되기 시작했고 십이, 십삼 세기에 교황권이 활짝 꽃을 피면서 교황이 주도적인 역할을 했던 십자군 원정이 있었고요.
음, 음,
십삼 세기에 이제 중세의 정점이라고 할 수 있는 제사 차 라테란 공의회가 있었다.
음,
이걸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중세의 신학이 어떤 모습이었는지를 살펴보려고 해요.
음,
중세 전성기 신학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스콜라 신학이라고 부르는데요. 한 챕터를 할애할 정도로 어떤 중세의 가장 큰 업적으로 보는 거죠.
음, 음,
중세 신학을 이해하려면 먼저 중세 이전의 교부시대 신학과 좀 비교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음. 교부 신학은 보면 어떤 특징이 있냐면 주로 당시 교회가 처했던 상황에 대한 대응으로 나온 결과물들이었어요. 아우구스티누스만 봐도 도나투스주의자들과 논쟁을 하다가 교회론을 정립하게 되고, 또 펠라기우스주의와 논쟁을 하다가 은총론을 정립하고 이제 이런 식인 거죠.
음. 그러니까 당대 이슈가 나오면 그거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나온 게,
그렇죠. 그 이슈에 대한 어떤 상황적 대응을 하다가 그 결과로 신학이 이제 발전하게 되는 거였죠.
음, 음,
교리문들도 마찬가지야. 교리를 정리하는 것 자체가 목적이었던 게 아니라 세례문답을 위해서 발달했던 거예요.
음, 음,
세례문답 뭐예요? 새신자 교육이잖아요. 새신자 교육을 하려다 보니 교리 정식이 발전하게 된 거죠.
음, 음,
이처럼 교부신학의 특징은 상황 대응적이고 목회적이고 실용적이었다는 거예요. 그에 비해서 중세신학은 어떻냐면 교부시대처럼 어떤 문제에 대답을 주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신학 자체를 굉장히 중시했어요. 중세신학자들은 신학이 하나님과 세상 전체를 해명하고 종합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해준다 이렇게 보았어요.
음,
그러려면 신학이 아주 정교하고 체계적인 종합학문이 되어야 하는 거죠.
음, 음,
중세 신학이 추구했던 게 그거였어요. 중세의 이러한 신학적인 태도와 그 결과물들을 가지고 스콜라 신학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스콜라 저작들은 아주 그 자체로 정교하고 웅장한 신학적인 구조물처럼 느껴져요.
음,
그러니까 구조를 굉장히 중시했었어요. 에티엔 질송이라는 학자는 스콜라 신학을 지성의 대성당이다 이렇게 비유했죠. 스콜라 신학의 초기 형태를 보여주는 좋은 예가 페트루스 롬바르두스라는 분의 명제집이라는 책이에요. 중세 신학교육에 가장 많이 활용되었던 책이거든요.
음,
근데 이 명제집의 내용의 팔십 퍼센트 정도가 아우구스티누스 저작에서 따온 인용문이었다고 해요.
어,
이상하지 않아요? 팔십 퍼센트가 아우구스티누스면 그냥 아우구스티누스 책을 읽으면 되지 왜 이 명제집을 읽을까요?
그러니까요. 글쎄요.
관종?
<laughs>
<laughs> 자기 이름 알리려고.
어떤 차별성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편집한 그 내용을 읽을 건데, 그 차별성이 뭐였냐면 구성에 있었던 거예요. 성경과 주로 아우구스티누스였지만 여러 교부 문헌들 이곳저곳에 있는 신학 명제들을 가져다가 주제별로 정리하고 해설을 덧붙인 거예요.
음.
삼위일체, 또 창조와 죄, 성육신과 그리스도인의 삶, 성례와 종말론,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
아.
방금 제가 나열한 거가 뭐 연상되는 게 없어요?
음. 없어요.
<laughs> 조직신학책을 펴보면 목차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laughs> 아.
롬바르두스의 명제집을 조직신학책의 시초로 보기도 해요.
아.
이처럼 이 중세신학은 앞시대인 교부신학의 연장선상에 있죠. 그러니까 아우구스티누스의 영향을 좀 받은 거잖아요. 같은 내용을 가지고 오더라도 그것을 훨씬 정교하게 체계화하고 종합하여서 더욱 발전시키려고 했던 시도가 중세신학이고, 그걸 예, 맞습니다.
주제별로도 묶고 막 이런 식으로.
예, 그걸 스콜라 신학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스콜라 신학은 대학의 발전과 더불어서 더욱 탄력을 받게 돼요. 십일 세기 이전까지는 기독교 교육의 중심지가 성당과 수도원에 딸린 학교들이었어요.
음, 음.
그 학교들을 스콜라라고 불렀어요. 이게 이제 스콜라 신학의 어원인 거죠.
아. 어, 음.
그게 오늘날 스쿨로 단어가 그렇게 발전해 간 거죠.
아, 대박.
<laughs> 이 십일, 십이 세기 어간에 대학이라는 새로운 교육기관이 출현한 거예요.
<laughs>
대학은 처음에는 중세 공부할 때 왜 교과서에 길드 배운 기억나시죠? 예, 상인들의 이익, 이익 집단에 그 길드와 유사한 형태였던 게 학자 길드였던 거예요.
네네네네네. 상위 집단. 어.
학문 협동조합인 거죠.
음.
그게 가지는 의미가 뭐냐면 교회나 국가에 매이지 않는 학자들의 자치 공동체가 형성됐다는 거예요. 원래 학문이라는 거는 이런 환경에서 아주 비약적으로 발전하게 되는 거죠.
음. 음.
그게 이제 대학이 된 거예요. 최초의 대학은 볼로냐 대학. 그 이후에 여러 대학들이 생겨나고 강점이 있었던 분야가 이제 대학마다 조금씩 달랐던 거죠. 그러면서 여러 대학들이 이름을 떨치게 되죠.
음.
신학에 있어서 가장 유명했던 대학은 파리 대학. 여기서 토마스 아퀴나스가 가르쳤던 거예요. 네.
와, 토마스 아퀴나스가 거기 교수님이었어요?
네네네. 그리고 이제 뭐 옥스퍼드 대학 이런 것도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하죠.
음. 음.
보통 십삼 세기를 이제 스콜라 신학이 가장 흥했던 시기로 보는데요. 지난 시간에 중세를 사건 중심으로 살펴봤을 때 중세의 절정이 십삼 세기라고 했죠.
음.
제사 차 라테란 공의회.
네네.
스콜라 신학의 절정도 십삼 세기였어요. 그러니까 이 십삼 세기야말로 교회의 권위 면에서도 학문 면에서도 중세가 정말로 활짝 꽃을 피웠던 시기라고 할 수 있죠.
음.
이 시대에 스콜라 신학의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하나 생기는데 그게 뭐냐면 아리스토텔레스의 저작이 중세 서유럽으로 들어와서 재조명된 것이었어요.
음.
우리가 이제 첫 번째 책 신에서 봤는데 기독교는 그 시작에서부터 계속해서 철학과 아주 긴밀한 영향을 맺어왔어요.
음.
그죠?
음.
고대 철학의 양대 산맥이 누구였죠?
플라톤.
과 양...
플라톤.
<laughs> 예, 맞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
그 양대 산맥 중에서 기독교는 주로 플라톤의 영향만을 많이 받았었던 거예요.
그렇죠.
대표적인 인물이 유스티누스, 클레멘트, 오리게네스, 그리고 아우구스티누스, 이런 분들이 다 플라톤의 영향을 받았던 사람들인 거죠.
음. 음. 맞아요. 다, 음.
그에 비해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상대적으로 좀 경시하는 분위기였어요. 납득이 가는 대목이긴 한 게 플라톤 사상의 특징이 뭐예요? 이데아, 이원론이잖아요. 이원론은 현세를 좀 경시하게 만드는 부작용도 있는데 저 너머의 것, 하늘의 것, 거룩한 것을 추구하는 어떤 그 종교적인 태도하고 아주 합이 잘 맞죠.
음. 그렇죠. 어.
근데 그에 비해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어떤 식이냐면 이제 감각을 지식의 원천으로 매우 중시했어요. 그런 태도, 관찰, 실험, 증명 이런 거 좀 홀리하게 느껴지진 않잖아요. 그죠? 네?
아, 지금 아리스토텔레스 비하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아니요. 왜, 왜 플라톤이 각광을 받았을까?
더 인기가 있었는가?
아, 그를 볼 때 일자, 정신, 영혼, 이데아, 예, 이런 쪽이 더, 예, 더 영적이고 종교적으로 느껴지죠.
음. 훨씬 뭔가 영적인 것 같기도 하고.
이런 흐름이 이제 중세까지도 이어져서 동서방교회 모두 아리스토텔레스를 별로 주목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 아리스토텔레스의 진가를 먼저 알아본 건 이슬람이었어요. 이슬람이 지중해로 이제 세를 확장해 가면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저작을 만났는데 이게 너무 훌륭한 거야. 아리스토텔레스가 이슬람의 철학과 신학에 먼저 영향을 미치게 돼요.
음.
대표적인 인물들이 이븐 시나, 이븐 루시드, 아베로에스라고도 불리는데, 이븐 루시드는 특히 아리스토텔레스에 대한 아주 방대한 주석을 남겼어요. 이 두 사람의 이름은 기억해 두셔도 좋아요. 이슬람 진영에서 나온 가장 위대한 두 철학자라고 볼 수 있죠. 서양 철학사 책들이 뭐 아랍을 동양으로 보기 때문에 아랍 철학은 거의 다루지 않아요. 근데 이 두 사람에게는 지면을 할애하는 책들이 꽤 있을 정도로, 왜냐면 이 두 사람의 철학이 중세 철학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거든요.
아, 그 정도로 영향해서.
근데 그러다가 이제 십이 세기경에 이 이슬람을 통해서 아리스토텔레스가 중세 유럽으로 이제 역수입된 거죠. 그러자 이제 중세의 몇몇 거물 신학자들이 이 아리스토텔레스의 진가를 발견하게 된 거예요.
음.
특히 어떤 분야에 도움이 됐냐면 아리, 아리스토텔레스주의 아까 얘기했던 뭐 경험, 관찰, 검증 이런 걸 중시하는 태도가 기독교 변증학이 발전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됐던 거죠.
네. 어, 그렇겠네요.
근데 그렇다고 아리스토텔레스의 모든 내용이 환영을 받았던 건 아니었어요. 논리학은 아주 높은 평가를 받았는데 과학 저작들은 논란을 많이 일으켰어요. 대표적인 게 세상의 기원에 관한 내용. 기독교는 무로부터의 창조, 오래전부터 이걸 주장해 왔어요. 근데 아리스토텔레스는 세상은 창조되지 않고 원래부터 있었다 이렇게 주장을 했거든요.
음.
지역 공의회에서는 이제 아리스토텔레스의 자연철학책을 읽으면 파문한다 뭐 이렇게 결정을 하기도 하고 그랬던 거죠.
맞아요. <laughs> 음.
시간이 갈수록 아리스토텔레스를 더욱 수용하는 분위기로 이제 점점 바뀌어갔는데 여기에 가장 큰 기여를 한 사람이 토마스 아퀴나스였다.
아.
토마스 아퀴나스는 스콜라 신학의 정점에 있는 인물이고요. 중세 신학을 대표하는 신학자라고 할 수 있죠.
맞아요. 일전에 중세 대표 한 명만 꼽으라면 토마스 아퀴나스라고 얘기하셨던 게 기억이 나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고대가 뭐 아우구스티누스라면 중세는 토마스 아퀴나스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정도의 비중을 가진 분이에요.
음.
신학대전이라는 책으로도 잘 알려져 있는데 이 책은 중세 신학을 집대성한 대작이죠.
음.
이렇게는 알고 있지만 아무도 읽은 사람은 없어요. <laughs> 아퀴나스의 입장을 간단하게 요약하면 이래요. 기독교 신앙에는 이성을 통해서 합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게 아주 많다는 거예요. 신앙은 덮어놓고 믿어라 라고 하는 맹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만 아퀴나스는 또한 이성의 한계도 인정해요. 신앙에는 이성으로 다 설명할 수는 없는 영역이 있다. 그 이성의 한계를 넘어서는 그 영역을 위해서 바로 계시가 존재한다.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계시는 이성으로 파악한 것을 완성하는 것이지 서로 모순되거나 충돌하는 게 아니다.
음.
이게 아퀴나스의 입장이었어요.
음.
계시도 인정하고 하지만 이성과 합리성을 굉장히 중시하고 그 능력을 높게 평가하는 거죠.
음.
이렇게 기독교 신앙의 합리성을 이성적으로 증명하려는 아퀴나스의 시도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게 신존재 증명인 거죠.
음.
이 내용이 궁금하다면 신학 Blockbuster 사 회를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 내용은 늘 반복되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여기까지 듣고 생기는 의문, 플라톤이면 어떻고 아리스토텔레스는 어떠냐, 그게 무슨 상관이냐라는 생각이 들겠죠.
음, 음,
이것에 대한 하나의 어떤 역사가들의 평가를 이야기하자면 중세 후기에 아리스토텔레스가 수용된 게 근대를 여는 시작점이었다고 평가하는 역사가들도 있어요.
음,
왜냐하면 그 이전까지는 아까 말했듯이 플라톤의 영향을 받아서 형이상학적인 논의가 지배하던 그 학문을 관찰과 검증을 중시하는 것으로 무게중심을 옮겨왔거든요.
음, 음,
이게 근대 학문이잖아요.
어, 어,
이러한 토양에서 근대 과학이 탄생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단지 학문의 트렌드가 바뀌는 정도 이상의 큰 의미가 있는 사건이었던 건 분명하죠.
음,
이제 잠깐 동방교회 이야기로 좀 넘어가 봅시다. 십일 세기 말에 이르면 콘스탄티노폴리스는 정교회의 어떤 지적 영적인 중심지가 되었어요. 책에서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 정도 표현만으로는 부족하고, 콘스탄티노폴리스는 어떤 도시였냐면 중세 천년 동안 가장 번성했던 도시였어요.
음,
이 콘스탄티노폴리스에서 가장 영향력 있던 신학자는 시메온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새 신학자라고 불렸던 이 시메온의 신학은 어떤 거였냐면 신비주의였어요. 하나님과의 연합, 체험, 기도 이런 것을 강조하는 신학이었어요. 그리고 이분은 약간 지식에 대해서 냉소적이었고 다소 반지성주의적인 경향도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도 왜 이분의 신학이 그렇게 영향력을 가질 수 있었냐면 당시에 이제 동방교회도 역시 서방의 스콜라주의와 비슷한 신학을 하고 있었어요.
음, 음, 음,
대부분의 신학자들이. 근데 그 스콜라 신학이 채울 수 없었던 어떤 결핍된 지점을 이 시메온이 채워준 거죠.
어.
그래서 이걸 이어받아서 발전시킨 게 해시카즘파였어요. 이들도 역시 기도를 굉장히 중시했는데 하나님을 신성한 빛으로 체험하는 어떤 기도법 이런 걸 가르쳤어요. 이 해시카즘파에서 나온 기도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것이 예수 기도예요.
그러니까 야, 이게 깜짝 놀랐어요. 예수기도가 이렇게 오래된 건 줄 몰랐어요.
네, 네, 네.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푸소서라는 기도문을 호흡과 연결해서 반복하는 이런 기도 방식, 이게 이제 해시카즘파에서 나온 기도입니다.
음, 음, 그렇죠. 맞아요. 음,
근데 이 십사 세기 동방교회 안에서 이 해시카즘의 신학 때문에 갈등이 일어났어요. 해시카즘의 가장 강한 비판자가 바를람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이분은 이제 해시카즘은 신앙을 주관적 경험으로 전락시킨다고 봤어요. 우리가 신성한 빛을 통해 하나님을 본다라는 사상이 이제 위험하다고 봤던 거죠.
음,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절대 볼 수 없다는 거죠.
음,
해시카즘파에서는 팔라마스라는 사람이 이제 이걸 반박을 하게 되죠. 신의 활동과 신의 본질을 구분해서 설명했어요. 맞다, 우리는 신의 본질은 절대 볼 수 없다. 하지만 기도 가운데 우리는 신의 활동을 볼 수는 있다. 이렇게 설명을 했던 거죠.
어, 음,
이런 생각은 나중에 발전해서 팔라미즘이라는 이름의 신학으로 또 발전해 갑니다.
음.
근데 이제 이 문제를 콘스탄티노폴리스에서 열린 공의회에서 이제 다루게 되고 결국에 해시카즘파가 승리했어요. 바를람은 나중에 서방교회로 전향을 해요.
아, 그래요?
마음이 상해가지고. <laughs> 딱 마음이 상해가지고 라기보다는 어떤 서방 신학의 어떤 부분에 이제 매료되어서 나중에 서방교회로 전향을 이제 하게 돼요.
음, 아, 자기 위치를 좀 찾은 거군요.
예, 그렇죠. 맥그라스는 여기서 난데없이 동방의 해시카즘 논쟁을 왜 얘기했냐면 십사 세기 말에 이르면 스콜라 신학의 한계들이 좀 드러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음,
너무 이 체계나 구조, 논리적 엄밀성에만 관심을 쏟고 신앙의 어떤 감정, 영성의 측면에는 충분히 주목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동서방 모두에서 우려가 이제 나타나거든요.
음, 음, 음,
맥그라스는 그 중에 한 예로 이제 해시카즘을 들고 있는 거예요. 동방교회에서 일어나긴 했지만 중세 스콜라 신학의 메마른 지성주의에 대한 반작용이었다고 보는 거예요.
재밌는 게 꼭 한쪽이 대두가 되면 한참 후에 이제 이거에 대한 자성의 목소리가 또 한 면이 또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서 막 균형을 이뤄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예, 저희가 다음 시간에 잠깐 얘기하게 되겠지만 이제 서유럽에서 나타난 데보티오 모데르나라는 새로운 경건이라는 흐름이 일어나는데, 이것도 스콜라주의의 메마른 지성주의에 대한 반작용, 반성의 일종으로 나타났다고 볼 수 있죠.
어,
오늘은 이제 스콜라 신학에 대한 비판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스콜라 신학을 메마른 지성주의다라고 비판하는 것은 물론 일리가 있어요. 특히 후기로 갈수록 더 그렇게 되었던 것도 맞고요. 근데 이 비판에는 다소 과장과 왜곡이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스콜라 신학에 대한 제일 유명한 비판, 천사들이 바늘 위에 몇 명이나 올라갈 수 있나를 토론했다.
제가 신학 Blockbuster 하는 기간 동안 가장 흥미로운 주제예요.
네.
<laughs> 그래서 몇 명이 올라갑니까?
<laughs> 네.
<laughs> 아, 그러니까 그게 약간 비아냥 쪽인, 어, 그런 것마저도 막 논, 논리하고 있다.
네, 네, 그렇죠. 그러, 그러다가 그, 그런 짓들이나 하고 있다가 어, 종교개혁이 일어났다, 이제 이렇게 <laughs> 얘기하면서 이제 목사님들의 설교에 많이 인용되죠.
어. <laughs> 아,
근데 맥그라스에 의하면 이게 문헌상의 근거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사실 이 이야기는 중세를 폄하하려는 의도에서 십칠 세기 르네상스 시대 인문주의자들이 지어낸 거라는 학설이 가장 유력해요.
음.
개신교인들이 듣는 설교나 강의에서 중세를 언급할 때 긍정적인 면은 가리고 부정적인 면은 과장해서 부각시키는 왜곡이 사실 꽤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말씀하신 것처럼 개신교 전통에서는 중세를 아주 부정적으로 보았던 그 르네상스 학자들과 종교개혁자들의 렌즈를 통해서 이 시대를 보거든요.
아, 어. 그렇죠. 어. 음.
저는 중세의 신학이 영성을 완전히 소홀히 한 메마른 학문만은 아니었다라는 걸 보여주는 좋은 예로 안셀무스를 이야기하고 싶어요.
음. 아, 참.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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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우리 또 눈물의 주교 안셀무스.
눈물 많으신 분.
예.
예.
<laughs>
신존재 증명으로도 아주 유명한 분인데 이런 시도 자체가 사실은 스콜라적인 거죠.
그렇죠.
실제로 안셀무스를 스콜라 신학의 선구자로 보, 보죠. 이분이 신존재 증명을 했던 내용이 실려있는 그 프로슬로기온을 보면 이분에게는 이런 신학적 논증을 하는 활동 자체가 하나의 기도고 예배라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그 막 글들에서 그게 느껴져요. 그래서 우신 거예요. 자기의 똑똑함에 감동해서 운 게 아니라. <laughs> 안셀무스는 이해하기 위해 믿는다라는 이제 유명한 말도 남겼죠. 학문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결코 분리될 수 없다고 믿었던 거죠. 저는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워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역사 속에서도 그렇고 오늘날 교회에서도 그렇고 지성과 영성이 마치 양자택일인 것처럼 이야기해요.
음.
서로 뭐라고 비판하냐면 메마른 지성주의다, 그리고 뭐 내용 없는 열광주의다, 막 이래가면서 서로를 비판하는 일들이 있거든요.
음. 음.
음. 하지만 훌륭한 신앙은, 좋은 신학은 뭐냐면 통합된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안셀무스가 좋은 본이 된다고 생각해요. 신앙과 신학이 바르게, 지성과 영성이 바르게 통합되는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촬영하고 방송 만들고 또 여러분들이 방송 보면서 함께 공부하시고 하는 모든 일들이 우리한테도 예배이고 신앙 고백이 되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눈물이 그렁그렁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축도 한번 할까요? <laughs>
<laughs> 홍쌤의 울게 하소서.
또 이렇게 또 좋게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매번 이 시간이 이제 메시지가 되게 다양하게 나와서 저 개인적으로 되게 좀 좋은 것 같은데, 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또 다양한 반응들 이렇게 마찬가지로 댓글로도 남겨주시고 함께 좀 이렇게 호흡해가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근데 중세 후기로 넘어가게 되는데 다음 편도 여러분도 기대해 주시고 오늘은 저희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